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토지로 건축 조건부로 진행되는 매물로 계획관리지역에 현재 토목공사 중입니다. 앞으로 지어진 건물의 용도는 공장 및 이종근린생활시설로 사업체 운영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화성시 장안면 석포리에 지어질 건물로 물류이동, 편리한 고속도로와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산업단지들이 분포되어 있는 곳으로 사업주님들이 많이 찾는 지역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왕복 4차선인 82번 국도변에 위치해 차량에 노출되는 광고효과 뛰어난 입지이며 조암IC와 5분 이내 거리로 고속도로 이용도 편리한 장점을 지닌 곳입니다. 때문에 국도와 고속도로 이용한 물류이동 편리하며 출퇴근 또한 수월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442.06평부터 1008.32평까지 총 7필지로 나눠져 있으며 건물은 127평부터 277평까지 건축될 예정으로 내부 층고 처마 기준 9m의 전력은 10kW, 블락에 설치되어 있으며 각 내부엔 남녀 분리화장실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현재 토목공사를 시작으로 앞으로 준공까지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므로 올 하반기에 사업체 운영하시고자 하시는 사업주분들께서는 원하시는 크기의 부지를 미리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평당가 40만원 저렴한 평당가 360만원으로 토지와 신축 건물까지 매매하실 수 있는 기회로 아래 번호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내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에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